중동의 상황이요, 결국은 사실상 전면적으로 전면전으로 치달았습니다. 이제는 예, 예, 탱크가 진격을 하고 있고요. 예, 포는 계속해서 가자지구를 예, 포격하고 있고요. 비행기는 날아다니면서 주요 시설들을 파괴하고 있고요. 심지어, 심지어 말입니다. 예, 해군까지도 동원이 돼서 새로운 전쟁의 양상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전면전이 시작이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가자 시티는요, 불바다입니다. 예, 불바다. 이게 뭐 도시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고요. 현실의 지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게다가 빌딩의 높이가 있는데 그 빌딩의 높이보다도 엄청난 크기의 화염이 만들어지고요. 또 구름, 버섯구름은 아니지만 예, 최악의 폭발 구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예, 북쪽에서는 탱크가 밀고 내려오고요. 또 동쪽에서도 탱크가 가고 있습니다. 해군 특공대는요, 해안선에서 상륙작전을 펼치고 있고요. 그야말로 육해 공군이 동시에 집중하는 모양새죠. 그만큼 탱크와 대포 그리고 전투기까지 동원이 돼서요, 예, 지금 가자 지역, 지역 전역을 예, 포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말입니다. 전투기는요, 예, 북부 도시가 아니라 남부 도시 중심으로 예, 칸 유니스나 심지어는 라파 지역에까지도 예, 지금 포격을 가하고 있거든요. 예, 중부에서 들어가는 예, 탱크들은요, 아디크나 주호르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가고 있고요. 북부는 가자시티를 중심으로 예, 지금 몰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전쟁의 상황은 얼마나 커지는지 여러분들도 지금 보이시죠? 지금 이 여명이 막 시작할 때쯤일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은요, 예, 가자 지구 전체를 대상으로 특히 말입니다. 땅굴을 어떻게 하면 파괴할 것인가. 뭐 사백팔십삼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예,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을 하면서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요, 예, 이제는 전쟁의 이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사실상 전면전을 시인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되니까 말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전면전이 지금 이란 쪽에 불똥을 띄고 있습니다. 이란의 에이브라힘 라이시 대통령이 말입니다. 아주 강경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시오니스트 정권이 범, 정권의 범죄가 레드라인을 넘었다. 시오니스트 정권이라는 게 유대주의 정권 이스라엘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전쟁, 예, 저, 전쟁이 지금 레드라인을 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란도 말입니다. 시장에 진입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되면 여러분 전쟁의 양상은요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당장 말입니다. 이란이 먼저 취할 행동은요, 이스라엘을 도와주는 나라들, 그 나라에 대한 제재, 이란이 제재하는 것은요, 쉽게 말하면 호르무즈 해협을 막아서 석유가 그 나라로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예, 지금 세계 원유의 이십 퍼센트를 이 쿠웨이트나 카타르나 아랍에미레이트나 이런 걸 통해서 지금 호르무즈 해협을 해, 통해서 전 세계로 공급이 되거든요. 바로 이 지역을 막아버릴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되면 엄청난 치명타가 될 거예요. 아마 이게 시작일 거예요. 이게 시작이고요. 그러면서 말입니다. 북부지구에 있는 예, 헤즈볼라 그리고 레바논에 지원을 하고요. 또 시리아를 지원해서 이스라엘을 공동, 공통으로 이게 협공하는 그런 모양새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물론 여기에 가만히 안 있겠죠. 당장 말입니다. 당장 미국만 하더라도 전단이 두 개나 대기하고 있고요. 독일도 천 명의 병력을 지금 이쪽에 배치를 한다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러면 가자 지구의 전면전이 이게 제오 차 중동전쟁으로도 갈 수 있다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 결국은요, 유가는 진짜 정신없이 올라갈 겁니다.
예, 지금 말입니다. 이미 방아쇠가 됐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고요. 현재까지는 유가가 그렇게 요동치지는 않습니다. 오 차 중동전쟁이 나게 되면 아마, 아마 국제유가, 특히 뭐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라고 제가 방향을 잡아놨는데 중동전쟁이 터지고 나서는 육 점 오사 퍼센트 올라간 게 끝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앞으로 올라갈 예, 이야기를 보면 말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요, 적어도 말입니다. 적어도 얼마 걸리지 않아서 백이십에서 백삼십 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만약에 호르무즈해협 여기를 봉쇄해버리면 무려 이백오십 달러. 이백오십 달러면 지금의, 지금 유가에 거의 뭐 세 배가 넘는 거죠. 지금 유가에 세 배가 넘게 올라갈 수 있으면서 세계 경제에는 어마어마한 타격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 두바이유 같은 게 가장 많이 올라갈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중동 전쟁 이후에 오 점 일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스라엘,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한 날 이후 말입니다. 예, 오 점 일이 퍼센트 올라갔었지만 앞으로는 뭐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도 올라갈 수 있다는 암울한 전망까지 나옵니다. 시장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이 오일 쇼크가 현실화되면 결국 예, 세계 경제의 충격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유가가 십 퍼센트 오르면 글로벌 인플레이션은요, 일 년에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예, 하락한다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죄송합니다. 올라간다고, 상승한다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그러면 지디피는요, 적어도 영 점 일오 퍼센트 끌어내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여기에다가 예, 미국 입장에서는 전쟁을 수행해야 되니까 재정 적자를 계속 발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미국 국채는 지금보다가 오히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 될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요, 여러분, 제이미 다이먼, 월가의 황제라고 이야기하죠. 월가의 황제는요, 재정 지출이 평시 기준치보다가 이미 많아졌고 앞으로 예, 이 재정 지출이 많아지면 위기는 자연스럽게 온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고요. 제이미 다이먼은요, 본인이 말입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예, 주식을 그 가족과 함께 판다고 이야기합니다. 백만 주를 지금은 당장 아니더라도 서서히 팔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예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세계 경제는요, 지금 가장 나쁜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누차 말씀을 드려요. 어떤 분들은 예, 정완진이가 너무 위기를 조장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지금 그 위기를 대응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예, 자산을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말입니다. 이게 오 차 중동전쟁으로 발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까지를 봐서는요, 오 차 중동전쟁으로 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쉽게 말입니다. 쉽게 한쪽이 물러설 수 있는 입장이 아니라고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국민들이 엄청나게 많은 예, 참수를 당했는데 이거 피해 보복은 당연한 거고요. 예, 이슬람은 이슬람, 특히 말입니다. 팔레스타인이나 하마스죠. 예, 팔레스타인이나 하마스는 또 그들대로 예, 똑같은 피해 보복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 이렇게 읽히거든요. 그러면 이 전쟁은 더 확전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상황은요, 결국 경제적으로는 치명타를 입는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일 차 이 차 오일쇼크하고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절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시장이요, 투자 절대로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 함부로 했다가 말입니다. 예, 이게 내 재, 재산을 제대로 보존하지 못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조심하시고 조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일 차 오일쇼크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사 차 중동전쟁이 터졌잖아요. 그러면서 성장률은요, 최대, 예, 최대, 예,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고요. 전 세계 성장률이 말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성장률이 그랬고요. 미국의 물가는요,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일 차 오일쇼크 때. 이 차 오일쇼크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차 오일쇼크 때도 성장률이 최대 말입니다. 이 퍼센트, 삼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마이너스입니다. 예, 물가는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안 오리라는 보장 없습니다. 왜? 코로나십구 때문에 물가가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성장도 저성장, 미국을 빼고는 다 예, 최악의 어떤 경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중동 전쟁의 예, 어떤 끝판왕이라고 이야기하는 유가가 폭등하게 되면 저는 결국 말입니다. 예, 경제 위기는 또다시 세계 경제에 휘몰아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위급, 일촉즉발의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 올립니다. 진짜 여러분 시장을 가볍게 봐서는 안 돼요. 예, 투자자들까지 나서서 이렇게 얘기하고 칠십 년대와 닮았다는 위기감을 주는 것은요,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심각하다는 이야기고요. 더더욱이나 예, 제이피 모건 회장이라는 예, 제이미 다이먼 월가의 황제도 본인의 주식을 판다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시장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도 직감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결국 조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는 다시 한번 드리고요. 예, 이게 저성장 고물가는 앞으로 한참 동안 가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 예, 정완진TV, 예, 계속해서 여러분 아주 지독하게 쳐다보면서요. 정완진티비와 함께하는 건 저는 여러분들에게 권장하고 권장하고 또 권장합니다. 저는 속이지 않습니다. 저는요, 가짜뉴스 안 만듭니다. 저는요, 부풀려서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요, 투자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저는 하는 사람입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에게 예, 금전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늘 정완진티비를 보시면서 예, 아주 지독하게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정완진티비와 함께 예, 집단 지성을 쌓아가면서 위기에 대응하는 힘, 저는 여러분들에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지금 상황이 워낙 지독하니까 그 지독함에 우리는 반드시 정신을 바짝 차리고요. 그, 예, 바짝 차린 정신을 가지고 앞으로도 우리는 예, 시장에 대응해야 되겠다. 그 말씀을 계속 계속 제가 여러분께 올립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중요하다. 예, 예, 그, 그렇지 않고요. 여러분 혼자서 이게 고민하지 마시고 정완진티비에 접속을 해서요. 이 댓글창에서 집단지성을 쌓아가면서 함께 집단으로 대응하면 그만큼 손해도 덜 볼 겁니다. 저는 분명히 말입니다. 분노의 매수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분노의 매수 시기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도 많이 준비를 해놓고요. 예, 분노의 매수 시기가 안 올 수도 있지만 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거든요. 현금을 쌓아가는 일에 게을리하지 마라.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올립니다. 반드시 현금을 쌓아가십시오.